우리 인생의 앞길에는 수많은 과정들이 다가옵니다. 우리가 넘어야 할 산들이 아주 많습니다. 특별히 성장을 위하여 거쳐야 할 단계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이지요. 넘기 어려운 일들 한 과정 한 과정 넘어가면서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성숙을 이루어 갑니다. 성숙한 신앙의 일꾼이 되려면 수많은 과정들을 믿음으로 넘어야 합니다. 인내로 넘고 때때로 눈물을 흘리며 넘으면서 모든 과정들 하나하나 지나가게 될 때에 약속의 시간들이 다가오게 되고 우리는 든든한 신앙의 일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려운 단계일수록 그 단계를 잘 넘기만 하면 믿음은 더욱더 성장한다. 우리는 분명히 느낄 수 있는 또 하나의 부분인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기까지 넘어야 할 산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가나안 땅은 한 걸음에 갈 수 없다, 이렇게 표현해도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홍해를 넘어야 하고 광야를 지나야 하고 더 나아가 마라와 엘림을 지나야만 하는 거지요. 르비딤이라고 하는 장소에서는 전쟁도 치루어야만 하는 이와 같은 일정이 있었고, 더 나아가서 시간이 흐른 뒤에는 앞에 세대가 다 세상을 떠나고 모세까지도 세상을 떠나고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되어지는데, 그러나 아직도 단계가 남아있는 거지요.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되었을 때에 요단강을 넘는 단계가 필요하고 길갈을 거쳐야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성경의 마지막 관문인 여리고성을 넘어야, 그 다음에 비로소 가나안 땅이 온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 수많은 장벽을 넘고 긴 세월이 흐른 후에 결과적으로 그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해 보면서 어쩌면 이것은 우리 인생의 여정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기까지는 이렇게 여러 가지 과정들, 여러 가지 관문들이 있고 그 과정들 하나하나 거치면서 우리의 믿음은 성장하고 성숙을 이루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느 성경을 보며 좀 더 깊이 몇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 첫째는 요단강을 건너야 신앙이 성숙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요단강을 넘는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때때로 요단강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창가에 갔을 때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그런 찬송 부릅니다. 한번 건너가면 이제 돌아올 수 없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의미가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넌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제2의 새로운 신앙 인생을 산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부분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단하고 건너야 되는 강, 이 강이 바로 요단강이지요. 어떤 면에 하나님의 귀중한 약속을 붙잡고 요단강을 건넌 사람은 이제는 더 이상 뒤로 돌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 주의 전에 발길을 옮긴 사람은 이제는 세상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 이 사람은 이미 요단강 건너서 하나님의 귀한 전에 들어왔다라고 생각하면서 이제는 굳건하게 믿음을 지켜나가고자 하는 이런 결심들이 마음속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요단강을 건넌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광야의 생활을 마감하는 이와 같은 부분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그들이 애굽에서 430년 종살이를 했는데 애굽의 종살이와 우상 섬기던 모든 것, 노예 생활의 모든 것을 다 정리하면서 그들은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런데 요단강을 건넌다라고 하는 것은 광야의 40년의 모든 시간들을 다 정리하고 어떤 면에 잘못된 신앙의 모습까지 다 정리하고 나서 요단강을 건너는 이와 같은 모습을 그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각오로 요단강을 건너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요단강을 건너면서 이제는 새로이 제2의 신앙의 인생이 시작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게 되는데 요단강을 건너는 데에는 방법이 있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첫째는 믿음으로 건너야 되는 강입니다. 순종으로 건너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명령하시게 될 때 그의 백성들이 아멘으로 순종해 나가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건너는 것이 바로 요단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명령 따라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그들의 발이 물에 잠기자 물이 멈추어 서는 이와 같은 사건이 벌어지게 되고, 결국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그들이 전진하게 될 때에 요단강을 육지처럼 건넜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으로서 요단강을 건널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순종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결단을 하고 이 전에 들어오게 될 때 우리는 마음속에 결단이 있어야 되겠는데, 하나님 말씀하실 때마다 내가 순종하리라, 이와 같은 결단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리라, 예 하고 그물을 내렸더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네 침상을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명령하실 때에 그가 순종하면서 그가 걸어가는 이와 같은 사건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순종하게 될 때에 거기에 귀중한 은혜가 벌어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앞길을 가로막는 요단강이 지금 여러분에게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믿음으로 건너야 할 것입니다. 순종으로 건너야 할 것입니다. 건너게 되면 새로운 세상이 우리 앞에 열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 요단강을 건너는 어떤 자세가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바라보기로 결심하면서 건너야 되는 겁니다. 신앙으로 무장하면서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이와 같은 모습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백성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 12지파의 각 대표들은 돌을 하나씩 취하라. 큰 돌을 하나씩 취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돌을 취하는 이유는 기념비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가게 될 때 어떤 면에서 강을 건넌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하나의 과정인데 거기에다가 짐도 많을 텐데 돌을 하나씩 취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너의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하나의 장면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변함없는 이 돌의 부분을 보면서 너희의 믿음이 변함이 없어야 되고 이제 이 돌로서 기념비를 세우게 될 때에 너희도 그 돌을 보면서 믿음의 재무장을 하고 너희의 후손들도 그 돌을 보면서 믿음의 재무장을 하도록 하기 위한 이와 같은 부분으로 돌을 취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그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면서 그들의 믿음이 약해졌을까요? 성장했을까요? 두말할 것 없이 그들의 믿음이 굉장히 성장했을 것입니다. 야, 하나님이 정말 요단강을 활짝 열어주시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면서 가나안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는구나, 그들 분명히 깨달으면서 그들의 믿음이 한층 더 성장이 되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처음에 요단강은 그들에게 장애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그것은 장애물이 아니라 기적의 현장이 되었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단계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우리 앞길을 가로막는 요단강이 있다면 우리는 그곳에서 순종해야 합니다.
절대 머뭇거리지 말고 절대 돌아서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요단강을 건너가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신앙의 모습을 갖게 될 때에 그가 믿음 안에 승리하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야 믿음이 성숙한다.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가로막는 그 모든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의 용사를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길갈을 만나고 만나가 그쳐야 여러분 믿음이 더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사실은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게 되어지는데 할례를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신앙인으로의 어떤 결단을 의미하고 있는 하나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동안 광야 40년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족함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회개해야지요. 광야에서 어떤 면에 전 세대가 다 세상을 떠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였고 불평하며 원망하였기 때문에 그들의 선배들이 다 심판을 받았고 어떤 면에 그들은 심판받은 자들의 후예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몸 가지고는 안 되는 겁니다. 새로운 모습으로 가야지요. 결단하며 가야지요. 그래서 그들은 오늘 가나안 땅에 이르기 전에 먼저 길갈에 이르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할례를 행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례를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는 세례를 행한다라고 하는 것과 비슷한 의미가 있는 거죠. 하나님 백성으로 어떤 징표를 가지는 이와 같은 부분이 되겠는데 진정으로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는 이와 같은 모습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내 믿음을 잘 지키면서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이런 자세를 가지면서 세례를 받게 되어지는데 오늘 할례 받는 사람들이 마찬가지로 그와 같은 과정들을 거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앞으로 가나안 땅에 가면 우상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곳에 가서 우상을 섬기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고 하나님이 우리 모든 것의 주인이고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어떤 마음의 각오, 신앙의 각오를 하면서 이제 할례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지나온 시간에 대한 철저한 회개, 사실은 여러분 회개 없는 용서는 잘못된 겁니다. 진정한 회개가 필요한 것이고요. 더 나아가 잘못된 길은 반드시 돌아서야만 용서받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상과 그릇되었던 모든 것들을 완전히 끊어버리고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신앙의 모습을 가지게 될 때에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귀중한 사랑을 받는 소중한 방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지금의 멋진 신앙의 모습을 유지하고 앞으로 변함없이 이 믿음을 잘 지켜나가기 위해서 그들이 지금 길갈에서 함께 이제 할례를 베푸는 이와 같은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할례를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신앙 고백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죠. 우리가 평생토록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이제는 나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변함없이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부분으로 그의 백성들이 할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계신 대부분의 성도들은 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세례를 받게 될 때 그런 고백이 있을 거예요. 일평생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의 용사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면서 세례를 받았을 텐데 다시 한번 그 마음 확인하시고 그 신앙을 회복해 나가면서 앞으로 더 뜨거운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모습 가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이 성장하는 과정 속에는 반드시 회개가 필요하고 진정한 신앙의 고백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그러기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길갈의 할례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또 다른 측면에 만나가 그쳐야만 이제 진정한 은혜 생활이 진행이 되어집니다. 만나가 그치면 광야의 생활이 마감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요. 여러분, 만나를 주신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먹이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입니다. 200만 명 이상의 많은 사람들을 광야에서 그 긴 시간 동안 누가 어떻게 먹일 것인가, 인간의 방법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진행해 나가시는데 만나로서 그 모든 백성들을 먹이시고 또는 입히시고 그들을 세워가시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아주 확실하게 보여주시게 된 것입니다. 만나는 육의 양식이지만 그의 백성들은 만나를 먹을 때마다 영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만나를 먹으면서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지는 신앙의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나는 영원한 양식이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만나는 광야에서만 내릴 수 있는 한시적인 양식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 좋은 시간이 열리기 위해서는 만나가 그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5장 앞부분을 보게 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을 떠나 14일에 여리고 평지에 유월절을 지키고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에 소산물을 먹었는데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그리고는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에 만나가 그치고 그 다음에 그 해에는 그 가나안의 소출을 먹었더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철저하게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더 나아가서 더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만나가 그쳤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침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의 모든 것들을 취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은혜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얼마나 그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철저하게 예비하고 준비하시는가를 깨달을 수 있는 하나의 모습인 것입니다. 정말 철저하게 사랑하시는구나. 정말 순간순간 떠나지 않고 그의 백성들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이끌어 가시는구나. 우리는 분명하게 그 현장을 목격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며 기적을 베푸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 철저하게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그가 진정한 성도가 되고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정을 마쳐야만 졸업이 이루어지는 거지요. 과정을 마쳐야만 성숙한 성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보릿고개가 지나가고 여름의 절기가 지나간 다음에 가을의 멋진 추수가 있는 것처럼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곡에 한 고비 넘을 때마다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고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은혜의 삶이 진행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역전동성교회가 하나님의 귀중한 사랑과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어지는데, 이 놀라운 축복과 은혜의 과정은 그동안의 많은 분들이 신앙의 과정들을 넘고 넘어서 어떤 면에 교회 100년의 역사, 100년이라고 하는 큰 산을 넘어서 지금 우리가 여기에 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귀중한 은혜 가운데 지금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과정을 넘을 때마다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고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고, 과정 하나하나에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기적을 베푸시는 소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도 지키면서 가나안의 소출을 먹고 그 다음에 여리고까지 가까이 오게 되어지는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 여리고 앞에서 여호수아가 누구를 만납니까? 하나님의 군대 대장을 만나는 이와 같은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거기에서 하나님의 군대 대장을 만나야만 하는가? 이유는 하나입니다. 다음 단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군대 대장을 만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지요. 여리고성을 넘어야 가나안이 다가온다. 여러분, 약속의 땅까지 들어가는데 이렇게 많은 장벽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장벽을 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해서 넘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들의 힘으로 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계획하에 진행이 된 것이고, 순종하기만 하면 거기에 놀라운 기적의 사건도 일어나고, 순종하기만 하면 그들의 믿음이 성장하면서 칭찬듣고 사랑받으면서 그 모든 과정들을 넘어가게 되는데, 과정 넘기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던 것 하나도 없었습니다. 보기에는 어려운 일이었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시게 될 때 그곳이 바로 기적의 현장이었고 축복의 내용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면서 그 과정 넘으면서 결과적으로 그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리고 성은요, 당시에 굉장히 거대한 성이었습니다. 누가 함부로 점령할 수 없는 이와 같은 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힘으로는 절대로 점령할 수 없는 이와 같은 성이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여리고성 앞에서 여호수아 앞에 군대 대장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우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분명한 증거로서 군대 대장을 보내주고 계시는 거지요. 여호수아야, 네가 싸우는 게 아니다. 내 백성이 싸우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신다. 분명하게 그 사건을 보여주시기 위한 이와 같은 부분으로 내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것이니 오직 너는 나의 명령에 순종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신을 벗으라. 전쟁터에 나가야 되는데 신을 벗으라? 이건 맞지 않는 이야기죠. 전쟁터에 나가려 그러면 신발끈을 단단히 매야 되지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네가 싸우는 게 아니고 내가 싸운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군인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앞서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이와 같은 부분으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끔씩 사명감에 불타서 내가 뭔가 해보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는 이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다. 네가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앞서가시고 네가 수고하고 노력한 것 같으나 하나님이 완성시켜주고 하나님이 이루어가신다. 결국 모든 일 앞에 우리는 내 발의 신을 벗으라 이 음성을 들으면서 앞서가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 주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멋진 신앙의 모습을 우리는 항상 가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순종하면 은혜 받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하시지요. 여리고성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라. 한 바퀴 돈다고 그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순종인 거죠.
하나님이 싸울 것이니 내가 싸울 것이니 너희는 내 말에 순종하라 이렇게 명령하시면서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라, 마지막 날에 7바퀴 돌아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게 되어지는데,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그 하나님의 명령 따라서 그대로 실천해 나가는 이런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약궤 맨 사람들이 앞서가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고 함께 동행하면서 날마다 그 일들을 진행해 나가는데, 여러분 일곱째 날까지 그 일들을 진행해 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면에 대단한 순종일 수밖에 없는 거지요. 몇 명이 대표로 돌아라 이렇게 말했으면 좀 더 괜찮을 것 같은데 백성 전체가 다 그 성을 돌라 이렇게 명령 내려진다면 여러분 굉장히 순종하기 어려운 이와 같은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꼭 다 돌아야 되나? 그냥 제사장들만 돌고 말았으면 좋겠는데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이 있을 거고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저렇게 불순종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마음에 있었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한 번 돌고 두 번 돌고 3일 돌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어떤 요동이 없습니다. 나흘, 닷새, 엿새까지 돌아가는 이 과정을 보게 될 때 굉장히 지루하고 어떤 면에서 이거 계속해야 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일곱째 날까지 돌아라고 하는 이 명령 따라서 그들 모두가 의심 없이 거기에 순종하게 될 때에 결과적으로 여리고성이 무너지면서 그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을 성경은 분명하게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진행해 나가며 우리는 항상 믿음 성숙한 신앙의 사람으로 살기 원하고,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소중한 역할을 감당하며 귀한 일들을 진행해 나가며 살기 원합니다. 그러면서도 항상 느끼는 것은 우리 앞에 넘어야 될 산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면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넘어야 될 산이 있다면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성장시키시려고 내 앞에 산을 하나 두셨구나. 내가 저 산을 넘어야지. 아니, 하나님께서 먼저 저 산을 넘어가실 거야. 나를 이끌어 가실 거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을 따라가게 될 때에 거기에 큰 은혜가 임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금년 안에 여러분 모두에게 이런 기도의 제목 저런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그 제목들마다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성장시키시려고 내게 은혜 시간을 허락하시려고 기도의 제목을 허락하셨구나 생각하시면서 그 기도의 제목 앞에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기적을 허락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든든히 서가는 믿음의 용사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리고성은 우리 앞길에 믿음을 시험하는 하나의 단계일 뿐 결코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에 순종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기 위한 하나의 어떤 모습일 뿐이지, 순종하기만 하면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쉽게 무너뜨리고 넘어뜨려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길들을 열어주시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금년 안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힘든 세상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앞서가시면 쉽게 해결될 줄 믿습니다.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의 문을 열어주시고, 능력의 하나님이 내 신앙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능력의 하나님이 옥천 동성교회를 사랑하셔서 이 지역의 사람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게 될 때에 이 지역이 무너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복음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면서 이제 이 지역의 모든 사람들을 섬기며 담대하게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교회 문을 넘어가야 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하고 이 사랑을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앞서가시는 주님과 함께 모든 일들을 진행해 나가게 될 때에 그 안에 좋은 열매들이 맺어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앞서가신 하나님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큰 기적을 맛보며 살아가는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총과 사랑에